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허니쌤입니다. 어, 월화수 잘 쉬셨죠? 네, 이번 주 목요일 백육십육 번 매일 국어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일 문단 볼게요. 생물학에서 반사란 특정 자극에 대해 기계적으로 일어난 국소적인 반응을 의미한다. 개념입니다. 개념을 정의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반사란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특정 자극에 대해서 기계적이라는 말은 거의, 기계적이라는 말을 우리가 어떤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그냥 거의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라고 이해해도 괜찮죠. 기계적 반응이다, 뭐 기계적인 대답이다. 보통 우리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질문했을 때 그 학생이 기계적으로 대답했다라고 말할 때는 뭔가 의미 있는 대답이라고 보긴 좀 어렵죠. 음, 그냥 툭 튀어나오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국소적이다라는 말은 좀 부분적이다, 부분적이다 이 소리입니다. 아, 큰 반응이 아니라는 거죠. 자, 파블로프는 벨과 먹이 실험을 통해, 어, 파블로프라는 러시아의 유명한 학자입니다. 벨과 먹이 실험을 통해 동물 행동에는 두 종류의 반사 행동, 즉 무조건 반사와 조건 반사, 무조건 반사와 조건 반사가 존재한다. 무조건적이라는 거고 조건적이라는 거죠. 뜨거운 것에 닿으면 손을 빼내죠. 거의 무조건적으로 딱 빼내죠. 여러분들도 일상에서 경험해 본 적 있을 겁니다. 고깃덩이를 씹는 순간 침이 흘러나오는 것은 무조건 자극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례, 사례를 통해서 아, 무조건 자극에 의한 무조건 반사. 자, 뜨거운 것은 무조건 자극이고 손을 빼는 건 무조건 반사죠. 고깃덩이는 무조건 자극이고 또 침이 흘러나오는 거는 무조건 반사죠. 근데 <laughs> 고깃덩이를 씹는 순간 침이 나오지? 안 나오는 사람이 있을까요? <laughs> 하지만 모든 자극이 반사 행동을 일으키는 것은 아니죠. 요거 조심하세요. 이런 것들. 생명체에게 있어 반사 행동을 유발하지, 즉 유발, 일으키지, 일으키지 않는 자극을 중립 자극이라고 한다. 자, 무조건적인 자극, 조건 자극, 중립 자극 이런 것들, 이런 개념들 잘 헷갈리지 마세요. 자, 이 문단. 자, 중립 자극도 무조건 자극과 짝지어지게 되면 생명체에게 반사 행동을 일으키는 조건 자극이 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조건 반사이다.
음, 그러니까 중립자극은 원래는 반사행동을 유발하지 않는데, 즉 아무리 봐도 침 안 흘리는데 손 안 내비는데 이것이 무조건 자극과 짝지어지면 반사행동을 일으킨다네. 그거는 조건 자극, 조건 반사입니다. 예를 들어 사례, 벨소리, 띠리리링 벨소리는 개에게 있어 중립자극이다. 즉 아무리 해도 침도 안 흘린다는 건 먹이가 아니니까. 처음에 개는 벨소리 반응하지 않아요. 개는 오직 벨소리 뒤에 주어지면 먹이. 아, 짝지어진다라는 것은 이런 의미구나. 벨소리 바로 이어서 고기를 준 거야. 벨소리 듣고 바로 고기 주니까 고기는, 개는 이제 벨소리만 들어도 뒤에 고기가 온다는 것을 아니까 침을 흘리는 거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조건 반사, 조건 자극이라고 하는 것이군요. 자, 그래서 하지만 벨소리 뒤에 먹이를 주는 행동을 반복하다 보면 이것이 이제 이를테면 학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벨소리는 먹이가 나온다는 신호로 인식되며 누가? 개가 이렇게 안다는 거야. 이에 대한 반응을 일으키는 조건 자극이 되는 것이다. 즉 벨소리가 여러분, 벨소리가 벨소리가 처음에는 어, 어, 무조건 자극이 아니라, 아이고 미안해요. 아무런 반응 일으키지 않는 중립, 중립 자극이었어. 그러다가 이제 무조건 자극과 짝지어져 가지고 이것이 이제 조건 자극이 되었어요. 나중에는 이제 벨소리만으로도 먹이 안 줘도 애는 이제 개가 침을 흘려. 그래서 이렇게 꼭 고기를 주지 않아도 벨소리만으로 아이가, 개가 이제 침을 흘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학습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요거 벨소리가 처음에는 중립자극이었다가 나중에는 조건 자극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고기를 주지 않고 벨소리만 울려줘도 개는 침을 흘린다. 요걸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중립자극을 무조건 자극과 연결시켜 조건 반사, 침을 일으키는 과정을, 즉 처음에 벨소리가 고기하고 연결시켜 조건 반사, 침 흘리는 거를 과정을 고전적 조건 형성이다. 아주 클래식한 조건 형성이라, 원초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삼 번. 그렇다면 이런 조건 형성 반응은 왜 생겨나는 것일까? 그 이유. 음, 왜 그렇겠어요? 개가 걔 머릿속에 뭐야? 아? 벨소리가 울렸어? 어? 이상하네? 벨소리, 어, 벨소리 뭐 있어? 그 다음에 고기를 주네? Thank you. 근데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벨소리니까 어? 다음에 고기 오겠네? 하고 벨소리만으로 침 흘린다는 거야. 이거를 여러분이 이유에 대해서 말하겠죠, 이제. 이는 뭐 때문이다. 어떠한 의미 없는 자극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의미 없는 자극, 벨소리.
의미는 자극, 고기와 결합되어 제시되면 대뇌 피질은 머리야, 머리가 둘 사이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기억하여 반응한다. 요것이 이제 아까 말했지만 학습이라는 거야. 학습, 학습. 하지만 대뇌 피질은 한 번 연결되었다고 항상 유지되진 않아. 예를 들어 벨소리 먹이 조건 반사가, 자, 잠깐 여러분 여기서 조심해야 돼. 벨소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고기를 바로 이어줘야 돼. 벨소리랑 고기랑 시간차가 있으면 안 되고 먹이를 먼저 주면 안 돼. 먹이를 먼저 주면 벨소리에 이 조건 자극이 안 돼. 생각해보면 그렇지. 벨소리 다음에 바로 이어서 먹이를 줘야 벨소리가 아, 곧 고기 주겠구나 라고 사인으로 안다는 거야. 신호로 안다는 거야. 텀을 두면 안 되고 텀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되고 먹이를 먼저 줘서도 벨소리가 조건 자극이 안 돼. 학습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자, 예를 들어 벨소리 먹이 조건 반사가 수립된 개에게 벨소리만 들려주고 먹이를 주지 않는 실험을 계속하다 보면 개는 벨소리에 더 이상 반응하지 않아. 조건 반사의 소거, 없어짐, 없어짐 현상이 일어난다. 여러분, 공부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이 야, 이번 시험 일 등 해? 그럼 뭐 줄게? 어, 근데 그게 한참 있으면은 공부 안 하잖아. 뭐 안 주니까. <laughs> 아니, 그래요. 야, 뭐 줄게? 상금 줄게? 장학금 줄게? 하면 계속 하는 거야. 근데 안 주잖아? 안 해. 그렇게 될 수 있죠. 근데 이거의 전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고전적 조건 형성만이 전부는 아니고 인간은 개가 아니잖아. 단순하지가 않아. 그래서 이런 게 아니라 학습 이론에서 보면은 다른 뭐 강화 이론 같은 것도 있고 그래요. 이건 아주 초기에 있는 고전적인 조건 형성, 학습 일으키는 행동주의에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쌤이 교육학 전공했잖아. 조금 알아, 그래서. 자, 특히 어떤 글을 아는 것, 배경 지식을 아는 것도 여러분 중요하겠죠, 그래서. 자, 보겠습니다. 기억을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분석하시오. 이 문장을 보면 여러분들 중립자극도 무조건 자극과 짝지어지게 되면 뭐뭐 하면 뭐 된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십사 번은, 이십사 번은 요렇게 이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원인이고 쓰시고 여러분들도 이 부분이 바로 결과라는 그런 문장, 인과 요렇게 읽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요 이십사 번 문제는요. 이십오 번 문제 A에 들어갈 수 있는 말 왜 생기는 걸까? 이는 뭐 때문이다. 그래서 뭐 때문이다 다음의 내용 파란색으로 바꿀게요. 뭐 때문에 다음의 내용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연관 일단 파악하고 이를 기억하여 반영했는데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이 문장이. 그렇다면 관련되어 있는 말로 여러분들은 학습이란 이 단어 정말 중요합니다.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다른 것들은 절대로 답이 될 수 없어요. 학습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연관성을 파악할 수 있다. 학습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닙니까? 다른 것들은 뭐 강한 자극, 무조건 반사, 소거된다, 반응 일으킨다, 다 적절하지 않습니다. 왜 아닌지는 오프라인 시간에 쌤한테 물어보세요. 따져보면 되는 것이죠. 음, 이건 아니고 가장 적절한 거는 딱 하나의 키워드, 학습이라는 키워드 잡으면 되겠다. 자, 이번 백육십육 번 매일 비문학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백육십칠 번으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미리 예습하고 먼저 문제 풀어보고 쌤 설명 듣는 것이 좋다. 아시겠죠? 수고했습니다. 안녕.